제자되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생명 공동체 주님기쁨의 교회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되고 회복되길 소망합니다.
가을의 하늘이 깊어지고 풍성한 열매가 고개를 숙이는 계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사랑으로 걸어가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지난 봄, 우리가 함께 심은 믿음의 씨앗은 이제 사랑의 열매로 자라났습니다. 서로를 향한 따뜻한 손길, 멀어졌던 마음을 회복하는 용기. 그 모든 걸음을 주님은 기쁨으로 받으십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가족과 친구, 이웃의 손을 잡고 주님의 집으로 함께 걸어가려 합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그들과 함께 예배드리며 진짜 사랑의 약속을 이루는 시간. 이천이십오 년 가을, 따뜻한 동행. 우리 모두의 사랑이 한 영혼의 새 생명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천이십오 하반기 따뜻한 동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따뜻한 동행 초대장을 오이코스에게 전하며 다락과 교회로 초대하시기 바랍니다. 따뜻한 동행이 진행되는 시월 이십육일 주일과 십일월 이일 주일에는 교회 주차 공간이 매우 혼잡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모든 중직자 및 성도님들께서는 교회를 처음 방문하시는 분들의 원활한 주차를 위해 가급적 대중교통을 이용해 주시거나 자가용 운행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험생 자녀들을 위한 중보기도회가 매주 목요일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지차장 쪽 문은 안전상의 이유로 출입을 자제하오니 되도록 로비 쪽 정문으로 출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기쁨의교회에 오신 소중한 당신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